키움은 어제 경기에서 약 열세로 평가받았고 KT의 데스파이네 투수를 공략하지는 못하였으나 KT의 불펜에게 1득점을 가져오면서 어제 경기 1대0으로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마운드에서 무엇보다 큰 역할을 해주었던 승리였으며 금일 선발로 에릭 요키시선 선수가 등판합니다. 요키시 투수는 올 시즌 21경기 126이닝 12승 6패로 평균 자책점 2.50을 기록하고 있으며 다승 1위 자책점 4위로 키움의 자타공인 에이스이며 직전 경기에서 6이닝 3실점하였지만 크게 문제되어 보이는 점은 없었기에 금일도 호투가 기대됩니다. 어제 키움의 불펜은 좋은 컨디션을 보여주었으며 끝까지 집중력을 잃지 않았던 타선이기에 금일도 좋은 경기가 예상됩니다. KT는 어제 선발 데스파이네 투수가 제 몫을 해주었으나 불펜에서 무너지며 경기에 패하였습니다. 금일 선발로 윌리엄 쿠에바스 투수가 나서며 쿠에바스 투수는 올 시즌 14경기 77이닝으로 6승 3패 평균 자책점 4.51을 기록 중에 있습니다. 그러나 맞대결 두 경기에서 크게 무너지며 평균 자책점 8.03을 기록하고 있다는 점이 눈에 띄입니다. 키움을 상대로는 어려운 경기를 해왔다는 점인데요. 선발에서도 키움에 비해 불안하며 불펜 역시 조금 더 불안한 모습을 보였기에 금일 경기 상당히 불리한 위치에 있습니다. 타선 역시 전체 타석 중 단 1안타만 나왔기에 타선의 부활이 없다면 힘든 경기가 되지 않을까 예상합니다. 이번 경기도 키움의 사이드에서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어제 경기를 KT가 먼저 한판 가져가야 하는 경기였으나 가져오지 못하였고 금일도 마운드와 타석에서 모두 열세로 평가받고 있기에 특별한 이변이 없다면 키움의 승리와 핸디캡까지도 가능할 경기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양팀 투수를 고려한다면 다득점보다는 저득점의 경기가 좋아 보입니다.
보너스 들어갑니다.
여기요! 에이, 아가씨! 에이, come on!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렛츠고 프로토였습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